환영합니다. 더 와일드해진 사파리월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파리월드 와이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맹수 탐험 떠나볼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 이동 중에는 자리에 일어서거나 이동하지 않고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앞에 있는 손잡이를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물을 포함한 음식물 섭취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를 지르거나 창문을 두드리지 않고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세요. 이 세 가지 약속 모두 지켜주실 수 있죠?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네, 바로 오른쪽에서 한국 호랑이가 등장.
호랑이.
한국 호랑이는요, 다른 호랑이들보다 긴 털과 큰 몸 자랑하는데요. 추운 지방에 서식한 유일한 북방의 호랑이라는 특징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호랑이들보다 긴 털과 큰 몸 자랑한답니다. 과거 한반도 전역을 호령할 정도로 많은 개체수를 자랑했지만 현재는 멸종위기종으로 보호를 받고 있고요. 저희 좀 이따 이 벵가호랑이도 한번 만나볼 건데, 그때 한호랑이, 벵가호랑이 한 번씩 비교해 보시면서 사파리월드 즐겨주신다면 더욱더 풍성하고 즐겁게 사파리월드 즐겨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혜준아, 왜 호랑이가? 너 어디 어디야? 쇠물이 쇠물이야, 쇠물.
네, 저희가 정말 호랑이까지 만나봤으니 호랑이의 오늘 라이브 사자 만나본 뒤 호랑이 다시 한번 만나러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언 본다, 라이언. 라이언.
기다리는 한 시간.
다 왔다.
자, 광활한 초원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초원의 왕 사자 만나볼 기약이죠. 그 전에 오른쪽에서 이게 누구죠? 초원의 청소부라 불리는 하이에나가 먼저 등장합니다. 하이에나, 하이. 하이에나는요, 암컷 수컷보다 힘이 훨씬 더 세고 체구도 훨씬 더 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의 동물은 수컷이 아닌 암컷이 맞습니다. 이 모기를 중심 사이에 이루고 있다는 특징 가지고 있죠. 또 초원에 버려지는 동물들 사체를 닦아주시고 먹어 초원을 깨끗이 청소해주니 초원의 청소부라는 별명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바로 오른쪽에서 초원의 왕 사자들 만나볼 수 있어요. 사자들은요, 이렇게 무리지어 있는 모습 많이 만나볼 수 있어요. 고양이과 동물 중 유일하게 무리 생활하는 사자들인데요. 저희가 실제로 한 이삼십 마리가 다 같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자들 얼굴들 한번 자세히 보시면요, 얼굴에 상처나 있는 경우 많이 만나볼 수 있어요. 아무래도 이 무리가 있다면 서열이 있겠죠. 서열 싸움하다가 생긴 상처도 얼굴에서 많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사자들 서로를 가족으로 생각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목숨을 건 싸움까지는 하고 있지 않답니다. 그러나 가족 싸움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사자들 보시면요, 또 이렇게 자고 있는 모습 많이 만나볼 수 있어요. 거의 하루 종일 이렇게 잠만 자고 있는 친구들인데요. 하루 이십사 시간 중 무려 열여덟 시간을 잠을 자는 잠꾸러기랍니다. 하루에 깨어있는 시간이 여섯 시간이 채 되지 않는 아주 부러운 친구들이죠. 사자들 깨어있는 여섯 시간 동안 수사자는요, 보통 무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맡고요. 암사자가 주로 사냥을 도맡아서 하고 있답니다. 이 수사자는 털과 키가 바람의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수사자가 아닌 암사자가 주로 사냥하는 모습 이렇게 만나볼 수 있죠.
호랑이가 호랑이가 암사자야, 암사자. 사자야.
사자들 이렇게 오른쪽에 많이 모여있는 이유는요, 저 강 건너 한번 자세히 보시면 기린이 보여요. 바로 초식동물의 낙원 로스버그가 오른쪽에 위치했기 때문이죠. 사자들 저 멀리 있는 기린 바라, 기린 바라보면서 아, 이렇게 그윽하게 쳐다보는 모습 만나볼 수 있답니다. 저희가 통해 사자까지 만나봤으니 호랑이 한번 다시 한번 만나. 바로 왼쪽에서 이 벵갈 호랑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벵갈 호랑이는요, 이 한국호랑이와 비교해봤을 때 좀 더 짧은 털과 작은 몸 가지고 있어요. 다른 지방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한국호랑이와 비교해봤을 때는 좀 더 짧은 털과 작은 몸 가지고 있죠. 또 정글을 뛰어다녀야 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항상 날렵한 몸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저렇게 작고 날렵한 몸 가지고 있지만 앞발의 힘이 무려 팔백 킬로그램이나 할 정도로 강한 방 숨기고 있는 멋있는 친구들이랍니다. 영화 정글북, 라이언파이 등 다양한 영화에 출연한 저희 사파리월드 유명한 배우들이죠.
자, 그렇다면 봤던 태호 그리고 건곤이 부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태호와 건곤이 부부는요, 어느새 훌쩍 커버린 자식들을 타이거밸리라는 곳에 독립을 시키고요, 고향인 사파리월드로 얼마 전에 돌아오게 되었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사파리월드에서 잘 지낼 수 있을까 걱정 굉장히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잘 적응하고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 태호와 건곤이에게 앞으로도 잘 지내라고 인사 한 번씩 해주시면서 저희 다음 지역으로 한번 떠나가 볼게요. 태호와 건곤아, 안녕. 친구들은요, 치안기물 제삼백이십구 호에 지정되어 있는 몸에 있는 문양이 반달과 같다고 하여 반달가슴곰이라고 불린 친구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반달가슴곰을 처음 만나보신 분들은요, 어, 새끼곰인 줄 알고 많이 오해들 하세요. 심지어 멧돼지라고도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 친구들에게 다 자란 크기고요. 다 자라도 몸의 길이 백이십 센티미터, 언제나 작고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현재 한국에서는요, 이 지리산에 방사되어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지리산 방문하신다면 마주칠 수도 있죠. 작은 동물, 과일 좋아하는 잡식성 동물이랍니다. 굉장히 귀엽죠? 애들이 정말로 많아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작고 귀여운 친구 만나봤으면 바로 왼쪽에서 크고 무서운 친구도 등장합니다. 바로 러시아 부동인데요. 부동 몸의 길이 무려 삼 미터, 무려 삼 미터나 자라난 아주 거대한 친구인데요. 이 같은 친구가 태어날 때 지금 여러분들 손에 들고 계신 스마트폰 크기 정도의 무게인 삼백 그램 정도로 태어난다고 합니다. 사람이 한 삼 점 사 킬로그램 정도로 태어나는데 그보다 열 배나 작은 무게인 삼백 그램 정도로 태어나죠. 자라나는데는 대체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까요? 놀랍게도 이 네 살, 이 네 살 정도의 시간밖에 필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사람보다 성장 속도 무려 여덟 배나 빠른 아주 어마무시한 성장 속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아까 이 벵가 호랑이 앞발의 힘이 무려 팔백 킬로그램이라고 설명드렸고요. 그렇다면 이 곰들의 앞발의 힘은요, 무려 약 일 점 이 톤, 아주 강력한 한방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랍니다. 이 친구들과 하이파이브를 한다면 큰일 나겠죠. 여러분들은 곰하면 좀 어떤 이미지 떠오르시나요? 혹시나 느리고 둔한 이미지 떠오르진 않으신가요? 곰들이 만약 그 말 알아듣는다면 굉장히 억울할 겁니다. 곰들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 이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속력으로 달릴 수 있는 친구들이죠. 앞으로 곰한테 느리다고, 느리다고 놀리신다면 이 곰도 쫓아올 수도 있어요. 곰은요, 사람보다 평균 체온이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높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위에 굉장히 강하게 풍덩 들어가서 이렇게 체온을 식히는 장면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캡틴들은요, 이곳을 일명 곰탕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시원해 보이죠? 저희 그렇다면 이렇게 왼쪽에서 만나볼 수 있는 곰 친구들이요, 저희 사파리월드에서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맹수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별 인사 한 번씩 해주시면서 아쉽지만 오늘의 탐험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안녕. 네.